아, 와, 지금 수분감이 제 얼굴에 싹 되었는데 지금 스튜디오도 조금 건조해요. 저희 막 그래서 가습기 틀고 하는데 저희 사무실에 오래 있으면 얼굴 건조하고 땡기고 아프고 하셨던 분들 지금 제가 여덟 번, 열 번 뿌렸죠? 진짜 <laughs> 이거예요. 아니 어떻게 흘러내리는 거 하나 없이 진짜 수분감만 충전을 해주는 거예요. 얼굴에. 화장 절대 건드리지 않고요. 이 친구들이 되게 착해요. 화장 열심히 한 거 건드리지 않아요. 그냥 얼굴, 얼굴에 내가 수분만 충전하러 들어갈게 라는 느낌으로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아, 무지개님 전신에 다 사용 가능한 거예요? 오, 질문 좋았어요. 여러분 전신에 사용 가능합니다. 그래서 팔, 팔, 뒤꿈치, 등 그냥 건조하신 부분들 그냥 쓱쓱 뿌려주시면 돼요. 그래서 우리 아이들 아토피 있는 아이들 있죠. 그러면 밖에서 엄청나게 긁어요. 여기 부분.